좋을까요? 어렵지 않아요? 아, 네. 이렇게 늘리는 건가요? 아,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. 네. 문장의 형태를 좀 늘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늘려볼까요? 네, 그러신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상대방이 나한테 물어봤을 때 다시 우리가 반문을 할 때가 있어요. 왜 그거 물어보시는 거죠? 왜 그러시죠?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은 되게 좀 쌀쌀맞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. 그죠? 요걸 어떻게 바꿔보면 좋을까요? 왜 그러시죠? 말고?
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?
<laughs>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? <laughs> 네, 자, 어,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? 찾으시는 거 있으실까요? 오, 훨씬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? 그죠? 아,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? 이게 아니라 이때는 어떻게 해주면 좋아요?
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.
아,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아, 네. 내가 이걸 제대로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안내하는 게 중요하죠. 어, 그거 잘 모르겠는데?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. 아는지 모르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필요한 업무를 빠르게 처리받고자 하는 게 더 주 목적이잖아요. 그래서 이럴 때는 그 기다림의 체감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 있을지 그걸 한번 상의해서 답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